퀀텀2 9월 3주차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전선이 형성되는 원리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기단과 전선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컵이나 비커에 물을 담아 준비해주고 이곳에 파란색 색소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색소를 많이 넣어서 진한 색을 만들어 주도록 하고, 그 다음 얼음틀을 준비해서 조금 전 만든 색소물을 얼음틀에 채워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을 냉동실에 넣어서 파란색 얼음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비커에 뜨거운 물을 담아 준비하고 이곳에 붉은색 색소를 조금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붉은색 색소물을 만들어준 다음 20ml 약병을 준비해서 이 약병에 색소물을 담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수조에 물을 담아 준비하고 냉동실에 얼린 파란 얼음과 빨간 색소물을 담은 약병을 준비해주고, 먼저 수조 속 물속에 파란색 얼음을 몇 개 띄워주도록 합니다. 한쪽 표면에 얼음을 띄워 놓아 주도록 하고, 다음 붉은색 색소물이 든 약병을 역시 마찬가지로 수조의 반대편에 띄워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시간이 지나 수조 속 변화를 확인해 보면 빨간색 따뜻한 물은 위를 향하게 되고 차가운 파란색 물은 아래쪽으로 가라앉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온도가 다른 두 물이 서로 만나게 되면 층을 이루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온도가 다른 두 기단이 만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층을 이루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투명 빨대를 준비하고 빨대의 한쪽 끝에서부터 자를 이용해 7cm를 측정해 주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 가위로 이 부분을 잘라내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7cm 빨대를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 두 비커에 빨간색 따뜻한 물과 파란색 차가운 물을 준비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 만든 빨대를 손가락 사이에 끼워 준비하고 빨대 한쪽 끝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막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 상태로 빨대 한쪽 끝을 빨간색 색소 물 속에 담가서 약 2, 3초 뒤에 엄지손가락을 떼었다가 다시 눌러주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빨대를 빼내면 빨대 속에 따뜻한 물이 갇힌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파란색 차가운 물 속으로 같은 방법으로 빨대를 조금 더 깊숙이 집어넣은 뒤 2, 3초 뒤에 손가락을 떼어내었다가 다시 눌러주고 들어 올리면 파란색 물이 빨대 속으로 들어가 층을 이룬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똑바로 누워 있을 때는 빨간색 물이 그대로 위로 올라가 있지만 이것을 뒤집어 주도록 하면 빨간색 따뜻한 물은 위로 올라가고 파란색 차가운 물은 다시 밑으로 내려와 다시 층이 나눠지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실험은 얼음물과 뜨거운 물이 이루는 층을 통해 전선이 형성되는 원리를 이해하고 빨대 속의 물의 이동으로 전선면의 변화를 확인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